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가 된다고 해도 모든 경우가 끝난 건 아닙니다. 법에서 정한 기준과 상황에 따라 면허 취소 처분이 면허 정지로 구제될 수 있는 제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초범이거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낮은 편에 속하거나 생계와 직결된 직업적 필요성이 명확히 입증될 때 운전면허 취소 구제 절차를 통해 감경이 가능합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호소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반성문, 재직증명서, 탄원서, 부양가족 자료 등 구체적이고 신빙성 있는 증거가 필수입니다. 행정심판이나 이의신청을 통해 구제를 시도할 수 있지만 초동 대응을 잘못하면 기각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음주운전 구제 방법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절박함이 좌우합니다. 지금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 운전면허 취소 구제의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행정심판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구제 가능성을 즉시 판단해드립니다.